뭐? 가라고? 내가 봐준 거라니까? 제정신 맞아?
아니요, 누나가 옳아요. 처음부터 쭉 그랬어요. 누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시작부터 틀린 거라고요. 위대한 호랑이 전사와 일곱 용사는 치, 동화 속에나 있는 거라고요.
봉, 실망한 거 다 이해해. 갑자기 나타나서 그랬어. 게다가 네 그림하고 틀려서 못 알아봤잖아. <laughs> 내 잘못이 아니야. 걱정 마. 내일 다 해결할게. 알았지? 봉, 이러지 마. 다 괜찮아질 거라니까.
제발 그냥 가요. 더 이상은 곤란해요. 가자, 팽. 곧 동생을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래, 좋아. 우리끼리 하지 뭐. 전원 출발! 너희도 어디 가는 거야? 임무 수행 중이잖아.
그랬었는데 이젠 다 끝났어. 너도 들었잖아.
모리스, 놈들이 우릴 뭉개는 거 다 봤잖아. 우린 상대가 안 돼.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지치고 춥고. 집에 갈래.
어우, 피곤하고 춥고 배고파. 여행에 지쳐가요.
얘들아, 다 괜찮아질 거라니까? 우린 녀석들한테 정글의 맛을 보여주러 온 거야. 우린 용사들이야. 힘세고 용맹하다고. 천하무적이야. 펭귄을 돕는 건 우리의 의무야. 친구들아, 고귀한 사명을 따를 친구, 손들기! 알았어, 여기서 기다려. 이리와, 꼬마팽. <clears throat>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맞아. 꼬마팽과 그 가족과 마을을 포기하고 정글로 돌아가자는 친구. 손 들어봐. 다시 한번 묻는다. 모두 다 찬성할 거지?
아,
생각대로 만장일치야. 잘했어, 꼬마팽. 이제 가봐. 용맹한 정글의 용사는 이런 불의를 참지 않아. 계획이 다 있어. 첫 번째는 알구출 작전이야. 오 분 내에 끝내자. 시작!
이 분이면 충분해.
맞아요, 길버트.
좋아, 가짜 알은 준비됐고 다음 단계 설명.
파트리샤?
왜요?
바다 코끼리들이 알들을 보관하는 장소를 하늘에서 정찰해 줄 수 있을까요?
전, 음, 정찰은 못해요. 그게 왜냐하면, 음, 음, 현기증 때문이에요. 어, 말하니까 속 시원하네.
심각한 건 아닐 거예요. 얼마나 높이 날 수 있죠?
음, 미구엘 키 정도? 그 정도?
아, 네.
음, <clears throat> 상황을 보니 조수가 필요하겠어. 가벼워야 업혀서 길 안내를 해줄 수 있을 텐데. 어때, 알?
어, 하고 싶지만 난 눈이 너무 나쁘잖아. 시력이 좋은 친구를 뽑아야지.
왜? 왜 날 쳐다보는 거야?
음, 어느 쪽으로 갈까요?
열두 시 방향에 녀석들 대장이 보이네요. 아래로 내려!
친구처럼 편하게 말해요. 알았죠? 그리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날 더 꽉 잡아요.
마지막이지? 완벽해. 전혀 눈치 못 챌 거야.
빨리 왔죠?
너무 보고 싶었어. <clears throat> 일 단계 임무 완수. 아래 위치를 확인했어.
좋아, 길버트. 이제 다음 단계로 가자. 돌격!
좋아, 잘했어.
잘했어, 두꺼봐.
어?
어?
파트리시아, 할 수 있어요.
만세!
어, 어, 밥, 괜찮아?
잘했어, 아들.
다 돌아갔나 봐. 정말 미안해, 누나. 처음부터 누나가 다 맞았어.
그런 말 마라. 사실 나도 조금 기대하긴 했었어.
안녕, 모리스? 모리스! 어? 음, 벌써 가버렸네. 동생을 구해준다고 약속했는데.
모두 안녕! 어젠 녀석들이 운이 좋았어요. 하지만 오늘, 오늘은 그 반대가 될 거예요.
놈들은 내일 돌아올 거예요. 우리가 보기엔 절대 못 이긴다고요. 이렇게 하면 우리 훨씬 더 위험해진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어제는 운이 좋아 그 정도였어요. 앞으로는 안 된다고요.
그래요? 하지만 이번엔 달라요. 작전이 있어요. 거기에다 지원군도 있다고요.
어, 그게 어딨는데요?
지금 내 앞에 있죠. 바로 여러분입니다.
동생이 깨어나요. 깨어나, 깨어나! 난 여기서 싸울 거예요. 내 동생이 노예가 되는 건 절대 안 돼요.
팽의 동생을 자유롭게!
대양을 건너 온 세상을 여행해요. 못된 악당에 맞서 가면 펭귄 돕죠. 우리 소동 일으키려 하죠. 쉽지는 않겠지만 우린 이미 한 마음. 나를 믿어요, 빌지 말아요. 우린 거친 무법자. 용감한 호랑이 모리스와 멋진 용사들. 아직 훈련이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는 해낼 거예요.
당신과 나의 희망 놓지 말아요. 있는 힘껏 노력해요. 할 수 있어요. 모리스와 친구들은 용감하지요. 우리가 나서면 모두 이겨요. 정글 남극 어디 나갔죠? 악당은 싫어요. 우리가 간다. 한 점 두려움 없이 정글을 나섰지요. 내가 너처럼 못생긴 악당이라면 도망가서 숨어버릴 텐데, 용감한 호랑이 모리스와 일곱 자유 용사, 악당을 물리쳐 펭귄을 구하리. 승리의 시간 다가왔다네. 당신과 나의 희망 놓지 말아요. 있는 힘껏 노력해요. 할 수 있어요. 모리스와 친구들은 용감하지요. 우리가 나서면 모두 이겨요. 정글 남극 어디 나갔죠? 악당은 싫어요. 우리가 간다.
좋아, 길버트. 우린 준비됐어.
좋아, 길버트. 우린 준비됐어.
악당들이 이쪽으로 와요.
아하, 좋아, 모두들 각자 위치로.